김건희 여사의 명품 수수, 그리고 이것을 안날 바로 신고해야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법 위반, 이와 관련해서 온 세상이 난리인데 압수수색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용산 압수수색해야 되고요. 김건희 여사 관저 압수수색해야 되고요. 그리고 코바나 콘텐츠에서 받았다고 하죠? 거기 압수수색해야 되고요. 그리고 계좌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압수수색해야 되고요. 온갖 군데 다 압수수색해서 300번은 해야 공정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을 공보 문자를 통해서 지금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라고 모든 언론에 돌리고 영상에도 나가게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총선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동안 정책은 제대로 하지 않아서 야당 발목만 잡는 윤석열 정권이라고 하는 말을 듣던 윤석열 대통령이 고무신, 막걸리 정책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조금 약발이 먹히는 것 같았는데 이제 여론조사 결과 그것을 믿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뚝뚝 떨어지고 있고 한동훈의 지지율도 뚝뚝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국힘당의 지지율도 뚝뚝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은 10억의 주식을 혹시 갖고 계십니까? 주식을 10억 원어치 갖고 있으면 세금을 물렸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갑자기 그 대주주 기준을 10억에서 50억으로 올린다는 겁니다. 우리는 10억도 없는데 50억으로 올려서 50억 이하는 세금을 제대로 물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10억도 우리는 주식이 없는데 50억짜리로 대주주 기준을 완화해서 세금을 물리겠다는 겁니다. 이러니 나라 곳간은 텅텅 비었습니다. 금투세, 금융투자를 해서 5천만 원 이상의 이익이 나면 세금을 부과하자고 여야가 국회의원들이 다 합의해서 법안도 통과시킨 겁니다. 그런데 이거 폐지하자는 겁니다. 법안 통과시켜서 그렇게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을 내야 국가가 운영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세금은 다시 국민에게 돌려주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부자들의 세금을 깎아서 엄청난 나라 곳간을 비우면 이 곳간은 어디서 채웁니까? 국민의 등골을 파서 등골을 빼서 이 곳간을 채우려고 하는 이 윤석열 정부, 정말 잘못된 정권이다. 이 검찰 정부, 민주주의도 짓밟더니 국민의 경제까지 다 망가뜨린 윤석열 정부의 이 선심성 막걸리 고무신 정책은 바로 선거법 위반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공직선거법 구조에는요, 부당한 영향력 행사를 해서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는 공무원은 해서는 안 된다. 정치적 중립 지켜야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서 지역구 돌아다닙니다. 저희 지역에도 왔다 갔어요. 왔다 가면서 현역인 국회의원도 안 부르고요. 구청장도 안 부르고요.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국힘당 위원장만 불러서 정책을 남발합니다. 이거 딱 걸렸어요. 딱 걸려서 정치 중립 위반이에요. 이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습니다. 여기서 중단할 것을 경고하면서 이와 관련해서는 모든 관계자가 다 책임을 묻겠다 말씀드립니다. 김건희 여사 디올백 관련한 내용이 세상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촬영을 있기 전에 벌써 180만 원 어치에 대해서 명품, 화장품 등을 제공받았습니다. 그땐 촬영하지 않은 거죠. 그런데 그때 금융위원인가? 이런 사람은 내가 이렇게 할까요? 라고 하는 발언을 들으면서 김건희 여사가 국정에 개입하고 있구나 라고 판단해서 그 다음부터 촬영에 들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김건희 여사의 명품 수수, 그리고 이것을 안날 바로 신고해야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법 위반, 이와 관련해서 온 세상이 난리인데 압수수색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압수수색하고요. 어디 어디 압수수색해야 되나요? 용산 압수수색해야 되고요. 김건희 여사 관저 압수수색해야 되고요. 그리고 코바나 콘텐츠에서 받았다고 하죠? 거기 압수수색해야 되고요. 그리고 계좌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압수수색해야 되고요. 온갖 군데 다 압수수색해서 300번은 해야 공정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을 공보 문자를 통해서 지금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라고 모든 언론에 돌리고 영상에도 나가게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가리고 숨기고, 그래서인지 김기현 대표를 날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건드렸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조금 전에 그렇게 얘기했더라고요. 제가 사퇴 요구를 거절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겠다. 한동훈 위원장이 제가 사퇴 요구를 거절했기 때문에 사퇴 요구 있었네요. 그리고 거절했네요. 이것은 당무 개입으로 엄청난 선거 공무원의 중립 위반 행위다 경고합니다.